반응 속도 테스트, 반응 속도 테스트. 반응 속도 한번 해볼게요. 집중해야 되거든요. 말 걸지 마세요. 아니, 이거 집중한데. 140. 아, 집중한데 처음부터 다시. 화면 좀 끌게요, 옆에. 아, 아니, 원래, 아니, 이거 근데, 아, 집중이 안 돼, 방송 키고 있어. 아니, 원래 140 뽑는데 계속. 안 해, 그냥. 아니, 잠시만 기다려봐요. 아, 야, 잘못 눌렀어요. 140 뽑잖아요. 아, 157. 150. 아, 또. <laughs> 다시. 130, 130, 130, 140, 140. 에이, 오케이, 여기까지. 기복이 많이 심하네.